강력한 성능과 자유로운 사용을 원하신다면 바로 이 제품이 해답입니다. 느린 스마트폰 때문에 답답함을 느낀 적 있으신가요? 셀피를 찍을 때마다 화질에 실망하셨던 적이 있나요? 통신사를 바꿀 때 번거로움을 겪으셨나요? 이제 그 모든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, 삼성전자 갤럭시 S 이십오 자급제 SM-S 구삼일 N을 소개합니다. 이 멋진 스마트폰은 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옥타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멀티태스킹도 문제없으며 모든 앱 사용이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습니다. 사진 애호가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소식입니다. 전면 카메라가 천이백만 화소로 업그레이드되어 이제 선명하고 고화질의 셀피 촬영이 가능합니다. 또한 특정 통신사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자급제 모델이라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. 원하는 통신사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으니 더욱 편리하죠. 새로운 경험을 원하신다면 갤럭시 에스 이십오와 함께 시작해보세요.